따뜻한 볕이 오가는 그날 오후.
기범이 왔다.
형 너무 오랜만 아니에요?
기범아!
6년 전쯤엔 손님이었지만 해를 거듭하며 동생이 된 기범 씨다.
잘 살았어요?
야, 대박 오래간만이다, 진짜. 얼마만이야.
우리 기범이.
이거 여기 처음 아니야, 우리 이사한 거.
네, 여기는 처음이에요.
여기 처음이야.
와, 너무 업그레이드 된 거 아니에요? 인간적으로. 전에는 너무 열악한 환경이었는데.
호텔 됐어.
뉴질랜드와 호주에서 요리 공부를 한 기범 씨.
뭐야. 점심까지 가졌어? 아, 진짜.
저녁을 준비를 해야죠. 놀러 왔으니.
아, 그거 뭐야?
이거는 이제 파스타 제면기예요.
아, 제면기를 가져왔어?
파스타 면 뽑는 거고.
주방을 아예 옮겨왔다.
대단하다, 너. 이런 걸 다 들고 왔다고?
뭐 캐리어 두면 되니까 뭐.
오늘 양식 요리의 진수를 보여줄 예정이다.
요리를 해주고 싶다고. 그래서 자기가 와서 뭘 해주고 싶은데 어떤 게 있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저희는 사실 거의 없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알아서 가져갈게요. 이러더니 <laughs> 이걸 다 가져왔어. 요리해 주려고.
기범 씨는 폐가를 꾸며 만든 등명해변 옛집이 잠시 게스트하우스로 운영될 때 찾아왔던 손님.
처음에 원래 군대 있었는데 그때 휴가를 나가서 좀 여행을 하고 싶어가지고 원래 여행을 좀 좋아했어서 강릉에 게스트하우스를 찾아봤는데 그때 당시에 방이 딱 두 개밖에 없었어가지고 딱 제가 원하는 이상적인 곳이더라고요. 바가지로 퍼가지고 이제 샤워하고 뭐 화장실도 푸세식이었고 여기보다 훨씬 더 추웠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바닷가다 보니까 바람도 훨씬 많이 불고 그런 걸 다 떠나서 올 만큼 좋았어가지고 자주는 아니어도 한 1년에 한두 번 정도, 두 번 정도? 네, 그렇게 꼭 찾아왔던 것 같아요.
상처 입은 영혼들의 집합소라고 불렸던 등명해변의 옛집은 가난하고 외롭고 삶에 지친 젊은이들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쉼터였다. 푸세식 화장실의 환경은 열악했어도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어가던 곳.
작게 게스트하우스라고 하기에는 좀 모호하지만 방 하나 정도 이제 사람들과 이제 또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또 그걸로 해서 예, 많은 분들 그 방 하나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주무시고 가셨어요. 그 열악한 상황인데도. 그리고 그 친구들이 쭉 이렇게 연이 돼가지고 막 진짜 이렇게 2년, 3년 만에 와도 어제 본 것 같은 느낌이고 막 너무 좋더라고.
아픔을 겪어본 사람만이 남의 아픔도 안아줄 수 있는 법.
공감만큼 따뜻한 치유법이 있을까? 갑자기 어머니를 떠나보내고 헤맬 때 기범 씨의 상처를 누구보다 잘 헤아려 주니가 수비 씨다. 암투병 중이던 아버지로 인해 아픔을 겪었던 그녀가 누나가 된 이유. 화가이셨던 어머니를 잃고 기범 씨는 방황이 깊었다고 한다. 딱히 하고 싶은 일도 뭘 해보겠다는 의지도 없을 때 우연히 등명해변에서 부부를 만났다.
우리가 평소 먹어보는 거하고 전혀 다른 냄새다, 진짜.
우리 맨날 김치 쪼가리만 먹다가 지금 너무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지금, 어? 자기야. 지금 너무 김치 쪼가리만 먹다가.
이탈리안 냄새가 나는 것 같아.
<laughs> 이탈리안 냄새.
어엿한 셰프가 돼 돌아온 기범 씨가 부부에겐 더없이 대견하다.
오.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자기!
외국물 먹은 이탈리안 셰프를 집안에 모시다니 이런 호강이 없다.
내가 예약한 식당 여기가 맞나?
무슨 컨셉이죠? 예. 아이고.
냉장고를 부탁해요.
기범 씨가 외국으로 공부하러 떠날 때도 격려와 지지를 아끼지 않았던 철희 씨 부부다.